아, 예, 안녕하세요. 애기들이 쟤는 또 나뭇가지 하나 놀고 엄마는 어디 갔어요? 아, 저기 걸어오고 있네요. 아시다시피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따로 이렇게 시간을 공지하지 않고 저희가 관찰을 할 목적으로 이렇게 불시에 진행이 되고 있어요. 많이 양해 부탁드리고요. 엄마 호랑이가 왔어요. 한번 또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왔어요? 누굴까요?
미쳤다.
누군지 아시겠어요? 네, 아름이에요.
아름이!
네, 얘는요?
똑같다.
다운이. 우리예요. 다운이 저 네, 다운이 뒤에 있어요. 이제 이거 먹어. 나라. 네, 이름이 다 있어요. 그죠? 우리.
야, 유튜브에서 보던 그
우리. 자, 건곤이. 엄마잖아. 건곤이잖아. 건곤이. 자, 나라. 우리도 줄게. 우리.
자기 이름도 아나?
아름이. 옳지. 건곤이. 건곤이. 네, 이렇게 나눠서 사료를 나눠 먹이고 있어요. 뭐 먹는지 아세요? 닭고기랑 소고기 먹고 있어요.
닭고기!
네, 와, 애들이 젖어 있죠? 더우면은 물에 들어가서 목욕도 하고 그래요. 자, 닭다리 하나 먹어봅시다. 떨어졌어. 건곤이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빨리 달래.
기다려봐. 애들 좀 주고. 아우, 성격이 급해요.
빨리 달래.
자, 네, 어우, 손을 사용해서 먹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우리 건곤이. 네, 우리 엄마 호랑이는 코에 점이 있어요. 잘 안 보이시죠? 점이 있어서 나이가 좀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아, 왜 그래, 애들한테.
저리 가래.
아, 우리 먹어. 아, 건곤이가 한 번씩 이렇게 혼내줄 때도 있어요.
기강 잡는다.
그죠? 그래요? 엄마 되게 천천히 먹죠? 자기 챙겨주는 거 알아서 그래요. 이렇게 천천히 먹어요. 그래서 제 손은 빨라야 돼요. 네. 이거 봐요. 이거 조금만 하면 으르렁 해갖고. 자, 이거 드세요. 아, 그래서 건곤이가 오해받아요. 애기 혼낸다고. 아시겠지만 건곤이가 아이를 굉장히 사랑하는 엄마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한 부분만 보고 건곤이 오해하지 마세요. 자, 이거 드세요. 옳지. 오늘은 우리가 많이 먹네요. 우리 먹으세요. 건곤이요? 네, 귀 봐요. 자기 달래요. 알았어요. 자, 우리 건곤이 줄무늬 특징 알고 계신가요? 네, 우리 오른쪽 눈 위에 하트 줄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우리는 숫자 이 모양이 있고요. 아름이는 줄무늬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특징이에요.
엄마가 딱 앉아가지고 자리를 지키고 있죠. 건곤아, 이빨 한번 보자, 이빨. 아니, 그거 말고. 아, 옳지. 네, 이빨도 관찰하고. 자, 닭날개도 먹고. 아이, 그러지 좀 마라. 아름이는 안 밀려요, 엄마한테. 네, 건곤이가, 다운이 뒤에 저러고 있어요. 자, 건곤아! 건곤이 일어나서 한번 배 좀 보자. 자, 건곤이 일어나서 배 보자. 건곤이 일어나 보자. 알지? 네, 일어날 때 발바닥, 배 관찰하는 거거든요. 우리 엄마가 키가 되게 커요. 세계에서 가장 큰 호랑이가 우리 한국 호랑이입니다. 자, 건곤이 잘했어요. 네, 자기도 잘한 거 알아요. 와우, 울었어, 엄마가. 왜 그러세요? 네, 귀 낮추고, 네, 자기도 조금 머쓱한가 봐요. 자, 우리도 먹어. 딸내미도 줘야지. 그지? 아, 뭐야? 아름이 또 일로 왔어? 아름이 어디 갔어? 아름이 이미 갔어요. 우리도 하나 주자.
얘가 서열이 높은가 봐.
아이씨. 네, 눈치 빨라요. 빨리 갔어요. 그죠? 엄마 맛있어요? 맛있어요? 알았어요. 많이 드세요, 엄마. 자, 알지? 많이 드세요. 자, 아름이. 자, 건곤이. 우리, 떨어졌어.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다운이는 옆에 장난감에서 고기 있던 거를 많이 빼먹어가지고 오늘 생각이 없어 보여요. 네, 누워있는 거 봐요. 배가 하얗죠. 그죠? 건곤아, 다 먹었어? 건곤 다 먹었대요. 마침.
대박.
네. 야, 다운아!
아, 죄송합니다.
이리 와봐. 다운아! 이리 와봐. 이거 다운이 줘야 돼. 아름이 많이 먹었잖아. 다운이 주자. 어머니 또 오셨어요. 어떡하죠? 엄마 안 주면 화내거든요. 엄마 왜 먹네요. 아름이 건데. 아름이 이거 먹어요, 그럼. 뭐야. 왜 괜히 우리만 혼났어? 이거 다 먹었어, 벌써. 근데 오늘 많이 먹었어, 우리. 많이 먹었어요? 없어, 없어. 건곤이가 다 먹었잖아. 그치? 집에 가서 먹어. 왜 그래, 건곤이. 예. 괜히 저렇게 하고 갔어요.
나란히 서 있는 거 봐.
네. 아름이. 우리 다운이는 이미 누워서 뒹굴뒹굴 하고 있어요. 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아, 야, 그러면 안 준 줄 알잖아.
너네 많이 먹었잖아. 그죠? 이제 가세요. 우리도 다 먹었어요. 오늘 많이 먹었죠? 그죠? 아, 뒤에 있는 다운이가 더 귀여워요. 그죠? 네. 다운아! 다운아! 아름아, 가 이제 다 먹었어. 아, 오늘 너무 빨리 먹었어, 엄마가. 그지? 안녕. 둘이 그르릉 소리 들으셨어요? 네, 서로 좋아서 내는 소리예요. 그르릉 그르릉 하는 게. 이제 아름이도 가고. 다운아, 이리 와봐. 다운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온다, 온다, 온다.
네, 우리 다운이가 어제도 안 가고 여기서 놀았거든요. 오늘은 금방 갈지 안 갈지 궁금합니다. 네, 털이 조금 옅은 색을 가지고 있고요. 줄무늬가 우리는 숫자 이 모양인데 얘는 이 모양이 좀 끊겨져 있어요. 그지, 우니? 다운이 하나도 못 먹었어. 그지? 다운이 하나도 못 먹었어. 다운이가 중앙에 있는 깊은 풀장에서 수영을 잘하는 호랑이에요. 털이 다 젖어 있어요. 그쵸? 날이 더우면 더 많이 풀장에 들어가는 친구들이에요. 소리 들었죠? 우당탕탕.
저거 맞으면 어떻게 된다?
뭐야, 나라도 왔어? 나라도 왔구나. 없어. 다 먹었어.
아.
다 먹었어. <laughs> 네, 귀여워 보이지만 만질 수 없는 친구들이에요. 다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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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 안녕히 가세요. 네, 떠났어요.
안녕.
부끄러운가 봐.
부끄러운가 봐요. 오늘 좀 일찍 갔어요. 또 얘가 와요. 나라. 항상 사람을 좋아하는 친구고요. 제일 가까이 보는 친구가 나라라는 친구예요. 나라야.
나나야.
나라야. 그냥 보셔도 돼요. 네, 나라. 네, 눈 위에. 얘 메롱하는 게 특징이에요. 메롱. 네, 메롱.
내가 이걸 보다니.
나라도 안녕. 네, 이제 갔어요. 또 우리 양 옆에서 우리 친구들도 많이 만나봐 주시고요. 오늘은 7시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귀여운 거 봤어.